Aha. Alles.
Nein. Geben Sie mir den Kittel.
Ausziehen!
In einem Scheingefängnis.
모의 감옥 실험에 지원하면 사천 마르크를 준다는 한 광고. 전직 기자였던 타렉은 광고를 보고 자신이 몸담았던 언론사에 찾아갑니다. 군대가 개입했다는 의혹이 짙은 실험에서 특종을 캐내면 두둑한 돈을 챙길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Inklusive Fotos. Keine Spesen.
Danke.
그렇게 타렉은 실험 내부의 비밀을 캐기 위해서 초소형 카메라가 내장된 특수 안경을 착용하고 실험에 임하게 됩니다.
Geil.
열두 명의 죄수, 여덟 명의 교도관으로 역할을 나누어 시행되는 이 실험은 오직 십사 일간의 맡은 역할을 수행하기만 하면 사천 마르크, 약 오백만 원의 돈을 벌 수 있는 소위 말하는 개꿀 알바나 다름없었습니다.
Und ertragen müssen. Einige von Ihnen werden zwei Wochen auf wesentliche Grundrechte verzichten. Unterschätzen Sie das nicht.
안전한 실험을 위해서 폭력을 사용하는 즉시 퇴소 처리가 되어서 죄수 역할을 맡은 지원자들도 가혹행위에 대한 두려움을 버릴 수 있었죠.
Berus? Bosch? Eckert?
그렇게 랜덤 추첨으로 교도관으로 선정된 여덟 명의 남성들.
Sind wir Gefangene oder Wärter? Wärter, geil.
Ziehen Sie jetzt bitte die Uniformen an.
총책임자 톤 교수는 유의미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교도관들에게 주어진 업무를 제대로 수행할 것을 주문합니다. 드디어 시작된 실험 첫 번째 날.
Ich bin doch, schau das mal an. Ich heiße Joe.
Tarek. Und du?
achtunddreißig.
죄수들은 교도관들과 농구도 하고 장난도 치면서 사이좋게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Der Käse ist so trocken, den kannst du rauchen.
Bütchen, ne? Nicht klein, nicht groß, aber drin ist immer was los. Ich das ist angeboren. Danke, ich trinke keine Milch.
그러던 와중 음식을 남기면 안 된다는 감옥 내 규칙을 두고 교도관과 죄수들 사이에서 묘한 신경전이 벌어집니다.
Regel ist Regel. Hm?
타렉의 가벼운 도발로 인해서 죄수와 교도관 사이에 미세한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합니다.
Mahlzeit beenden. Ihr habt noch zwei Minuten.
Na, jetzt noch quatschen! Macht Liegestützen. Macht die Damen.
교도관들은 에케르트에게 보다 적극적으로 교도관 업무를 수행하기를 주문합니다.
Ja, ist klar. Raustreten! siebenundsiebzig!
그리고 그날 밤 교도관 에케르트는 죄수들을 길들이기 위해 실제 교도관처럼 처벌을 주기 시작합니다.
Go, Cat, go! Kiss my blue suede shoe. Da gibt's nochmal zwanzig, weil's so schön war. I'm pretty good.
Ich wusste gar nicht, dass du so hart sein kannst,
I'm pretty good.
Geile Show.
그리고 두 번째 날, 교도관들은 자신들의 지위와 규칙을 무기로 삼아서 점점 죄수들을 압박하기 시작하는데요.
Eine Milch nicht getrunken.
Ich, ich habe doch gesagt, dass ich, ich, ich trinke doch keine Milch.
Tja, Milch oder Liegestützen.
Alle zusammen, oder? Machen wir Liegestützen statt Milch für Schütte.
Klar machen wir Liegestützen.
이번에는 타렉을 필두로 죄수들이 뭉쳐서 단합하기 시작합니다. 묘한 긴장감이 감도는 실험을 보면서 기뻐하는 총책임자 톤 교수.
Nicht blöd.
죄수들을 보다 효과적으로 통제하기 위해서 교도관들은 주동자인 타렉을 더 압박하기로 합니다.
Mach's nochmal, hab ich gesagt. Und zwei.
Und drei!
하지만 교도관들에게 돌아온 건 처참한 굴욕, 죄수들의 끈끈한 결속력, 그리고 폭동뿐이었죠.
Die waren doch eben noch ganz ruhig.
Wir haben gar nichts gemacht. Wir sind plötzlich durchgedreht.
Zwei Stunden haben die nicht ausgetobt.
교도관들은 죄수들의 폭동을 제압하기 위해 소화기를 뿌리고 죄수들의 옷을 벗기는 등 점점 더 강도 높은 통제 방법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교도관들의 통제 수위가 높아질 때마다 총책임자 통 교수는 교도관들의 권력에 힘을 실어줍니다.
Danke.
실험 삼 일째. 이제 대다수의 죄수들은 교도관들의 폭력에 순종하는 듯 보입니다.
Siehst du, war doch gar nicht so schlimm.
이에 타렉은 물리적인 폭력을 사용하면 퇴소당한다는 규칙을 앞세워서 교도관들을 살살 긁기 시작합니다.
Schlag zu und du bist raus.
Was ist hier los? Beros!
교도관 베루스는 부들부들 대지만 결국 한 발 물러서기로 하죠. 그리고 그날 밤 교도관들이 타렉을 손봐주기 위해서 씨씨티비가 없는 곳으로 타렉을 납치하기 시작합니다. 강제로 머리를 밀어버리고 심지어 타렉에게 단체로 오줌을 갈겨버리는 모욕감을 선사해버리죠. 이러한 교도관들의 점점 심해지는 통제 때문에 죄수들은 하나둘씩 미쳐가기 시작하고 심지어 물리적인 폭력 사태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목격한 그림 박사는 폭력을 행사한 베루스를 퇴소시켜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연구 결과에 눈이 멀어버린 톤 교수는 베루스를 감싸줍니다. 폭력을 사용해도 퇴소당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 교도관들의 가혹행위는 점점 강도가 심해지게 되는데요.
Das wird wohl so nicht gehen, siebenundsiebzig.
심지어 죄수들을 도와주려 했던 같은 교도관마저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뒤가 없는 교도관들은 실험을 감시하던 연구원들까지 감옥에 넣어버리죠. 눈에 가시였던 타렉은 집단 구타한 뒤 사도세자 마냥 뒤주에 감금시켜버리고 그림 박사까지 감옥에 가둬버리는 교도관들.
Nein.
Kommen Sie.
Was fällt Ihnen ein?
Kommen Sie.
Fassen Sie mich nicht an!
Kommen Sie. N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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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n.
Nein!
Ah. Alles.
Nein. Geben Sie mir den Kittel.
이 과정에서 에케르트는 그림 박사에게 더러운 성추행까지 저지르고 더 나아가 그녀를 겁탈하기 직전까지 갑니다. 다행히 위급한 상황에서 뒤주에서 탈출한 타렉. 죄수들과 힘을 합쳐서 에케르트를 제압하는 데 성공하고 모든 죄수들을 풀어주게 됩니다.
Kümmere dich um
Gleich ist alles gut.
교도관들이 방심한 틈을 타서 다른 통로로 탈출을 시도하는 죄수들.
Der Keller.
Versorgungsgänge, da kommt man direkt zur medizinischen Fakultät.
뒤늦게 베루스가 교도관들에게 알립니다. 과연 타렉과 죄수들은 폭력으로 점칠된 이 감옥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영화 엑스페리먼트는 천구백칠십일 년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이루어졌던 실제 심리학 실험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당시 전과가 없던 중산층 남자 대학생들은 주어진 역할에 과몰입되어 교도관 역할의 학생들은 실제로 권위적으로 행동하였으며 죄수 역할의 학생들은 범죄자처럼 행동하였습니다. 이러한 외부 환경으로 인한 과도한 스트레스, 피험자들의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계획되었던 십사 일을 채우지 못하고 오 일 만에 실험이 종료되었습니다. 영화 속에서 표현되는 살인, 성범죄의 수위는 영화적 재미와 극적 상황을 연출하기 위한 어느 정도의 과장이 섞여 있지만 실제로 가혹행위, 성적학대는 있었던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개연성 부족과 교도관들을 너무 악랄하게만 묘사했다는 다소 아쉬운 설정이 있지만 교도관과 죄수들의 심리 변화와 외부의 압박으로부터 인간 군상이 변하는 것을 보는 재미가 상당히 쏠쏠합니다. 영화를 통해서 주위 외부의 환경이 인간이 살아나가는 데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심리가 변하는 과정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영화를 좋아한다면 엑스페리먼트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무비덕후였습니다.